세계적인 가수들이 우리나라에서 콘서트를 할때 흔히 놀라는 게 하나 있죠. 바로 엄청난 떼창 문화인데요. 우리 전통 마당놀이에서 공연자와 관객이 구분 없이 한데 어우러져 즐기는 문화가 오랫동안 이어져 내려오면서 한국인의 몸 속에는 콘서트는 단순히 보는 것이 아니라 아티스트와 같이 즐기는 것이라는 DNA가 박혀 있는 것 같습니다. 노래방에서도 각자 노래를 부르다가 마지막 5분이 남으면 함께 부를 수 있는 노래가 선곡되죠. 반면 일본인들은 특정 곡에 한해서는 빼창이 나오기도 하지만 나는 가수의 노래를 들으러 온 것이지 다른 사람들 합창을 들으러 온게 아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민폐를 끼쳐서는 안 된다는 생각이 많기 때문에 박수 정도만 칠뿐 빼창에 호응하는 사람이 그리 많지 않습니다. 유명 가수의 같은 노래에 대해 두나라 청중들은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영상으로 함께 보시죠. Touch me like you do oh, oh, oh. What are you waiting for Touch me like you do Just, just, the, just, the, just, the, just the way you are. Just the way you are. Just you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응원해주세요.